오늘의 아침 묵상 제목은 교회는 어떤 곳인가 첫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성경 구절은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부터 십구 절입니다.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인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아멘. 세계보건기구인 더블유에이치오의 발표로 작년 이천이십삼 년 오월이 되어서야 대부분의 살아있는 사람이라면 이 경험해보지 못했던 전염병의 대유행인 팬데믹 상황이 누그러지고 엔데믹으로 넘어가는 일상의 생활을 회복하게 되었습니다. 정확하게 삼 년 오 개월간의 기간이었습니다. 이 기간을 통하여 여러 많은 양상들이 생기게 되었고, 이러한 현실의 경험을 이른바 뉴 노멀, 즉 새로운 일상이라는 표현을 하게 되었습니다. 정치, 경제, 사회, 문화적으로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특히 우리의 일상을 크게 변화시킨 것은 직접적인 이 사람들 간의 교류가 줄어들다 보니 온라인, 인터넷상의 교류 또는 이 심지어 이 가상현실 속에서의 만남으로 이 대체 만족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전염병을 최대한 막기 위해 각급 학교나 단체, 직장이나 비즈니스마저도 최소한의 대면 접촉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로 인한 여러 경제적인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전 세계의 정부들은 여러 정책 수단을 사용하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대책과 수단들이 결코 완벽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렇게 팬데믹이 지나가고 나니까 이러한 인위적인 정책적인 수단들은 인플레이션을 전 세계적으로 일으키게 되었고, 또 이를 방지하기 위해 이제는 금리를 인상하는 이 차적인 정책이 일 년여 이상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뿐만 아니라 우리의 신앙이 시작되고 훈련되는 곳인 교회의 형태와 모습에도 많은 변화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최근 여러 언론이나 교계의 발표에 의하면 팬데믹 이전의 교회와 교인의 수가 팬데믹이 끝난 후에 적게는 삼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반수 이상의 수가 줄었다는 것입니다. 특히 젊은 층이 많이 줄었습니다. 많은 수의 교인들이 팬데믹 기간 동안에 교회에 나가지 못하게 되자 대체 수단으로 온라인을 통해서 예배를 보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되자 팬데믹이 끝나 정상적인 삶으로 돌아오게 되었지만 신앙의 훈련이 되어 있지 않았던 많은 수는 정기적인 교회 모임에 참여하는 습관을 잃게 된 것입니다. 이제 모든 일상생활이 회복된 지 벌써 일 년이나 지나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팬데믹 기간 동안 줄어든 교회와 교인의 숫자는 좀처럼 회복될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평가는 다각도로 여러 방면에서 분석되고 있고 이후 이러한 분석을 바탕으로 새로운 접근과 움직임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양상을 분석하기 이전에 우리가 먼저 살펴보아야 할 것은 교회는 과연 어떤 곳인가 하는 근본적인 질문을 다시 확인해 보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교회를 기초가 튼튼하고 영구적인 반석 위에 세우겠다는 약속을 하시는 내용입니다. 예수님이 하신 사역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일 중에 하나는 바로 교회를 세우는 일이었습니다. 이렇게 세워진 교회에서 이루어지는 사역이 무엇이어야 하는지를 보면 교회가 어떤 곳인가를 알 수 있습니다. 먼저는 하나님의 말씀, 케리그마의 선포가 이루어지고 가르치고 훈련시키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예배와 찬양, 성경 공부, 기도회, 제자 훈련 등이 이루어집니다. 두 번째는 성도의 교제, 코이노니아입니다. 세상 사람들의 어떤 모임에도 교제가 있지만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는 교제는 그와 성격이 조금 다릅니다. 단순히 세상에서 서로의 성향과 취미가 맞는 사람들이 모여 돕고 사귀는 수준을 크게 넘어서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에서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세 번째는 봉사와 섬김, 디아코니아입니다. 성도의 교제는 단순히 친목 모임 수준에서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대명령에 따라 하나님과 이웃을 섬기는 형태로 나타납니다. 그렇기에 주님의 가르침에 따라 약한 자를 돕고 섬기는 형태로 나타납니다. 예수님은 마가복음 십 장 사십삼 절부터 사십사 절에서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이러한 세 가지 유형의 사역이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예수님이 세우신 교회입니다. 그렇기에 교회의 모습은 때로는 예배, 예배를 드리는 성전, 말씀이 가르쳐지는 학교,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 훈련을 받는 군대, 친교와 섬김이 이루어지는 봉사센터, 약한 자를 돕는 영적인 병원의 모습 등으로 비유가 되는 이유입니다. 그런데 지난 팬데믹 기간에는 대면 모임이 상대적으로 최소화되었기 때문에 대개는 온라인상에서 예배와 성경 공부 등이 이루어지는 형태로 축소되었습니다. 케리그마만 선포되었지 코이노니아와 디아코니아가 많이 위축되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제 이러한 기간이 지나가고 정상화되었기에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의 말씀에 따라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고 다시 격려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교회사를 보면 교회는 어려움과 핍박 또 고난과 환난 가운데 있을 때 오히려 신앙의 순수성이 회복되고 더욱 말씀 가운데 성숙해졌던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교회가 공인되어 누구나 교회에 오게 되었을 뿐만 아니라 심지어 교회를 다니는 것이 물질이나 명예 등의 이익이 되어가자 타락하는 양상을 보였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지금, 지금이 바로 교회의 순수성을 회복하여 말씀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는 기회가 열린 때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교회 다닌다는 것이 사람들의 선호 가운데 있지 않습니다. 특히 평신도이든 성직자이든 교회 사역자가 된다는 것은 고난과 때로는 손해를 감수해야 하는 때입니다. 예수님은 가라지를 걸러내고 알곡을 모으기 위해 지금도 나를 따르라 하며 제자를 부르고 계십니다. 바라기는 들을 귀가 있어 예수님의 부르심에 마침내 응답하는 복된 성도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신 말씀 속에서 예수님이 몸, 몸이 되신 교회가 어떻게 세워졌으며 어떤 일들이 이루어지는 곳인지를 다시 확인시켜 주셨습니다. 그저 습관적으로 교회를 다녀 세상의 모임처럼 단순히 사람을 만나고 즐기며 자신을 인정받으려 하는 것으로 삼지는 않았는지 스스로를 돌이켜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택한 백성들을 부르시고 예수님의 제자로 삼아 교회 안에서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저희로 그 말씀 가운데 양육받게 하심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주신 은혜와 명령에 따라 형제를 사랑하고 섬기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몸소 보여주신 섬김을 깊이 깨닫고 주의 모범을 따르는 주의 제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